<laughs> 채아야, 이쁘게 걸어야지.
채아야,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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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와.
채아야, 나무 봐, 우와.
우와, 나무가 이렇게 커, 나무가. 나무. 나무. 나무.
채아야, 채아야, 이제 언니 뛰어온다, 언니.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뒤에 언니, 언니. 하나, 둘.
아니, 이상하게 뛰어. 언니, 안녕 해야지. 어.
야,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어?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봐, 한번 채 갈 수 있는지.
채아야, 올라와봐.
아빠랑 같이 해봐.
올라가자. 옳지, 옳지, 옳지.
오이, 잘해.
천천히, 천천히.
도와줘야 돼.
자, 옳지, 올라와.
아빠 손잡고.
가자.
자, 아빠 손잡아. 어이, 잘해.
옳지. 옳지. 오, 오,
한 모금만 먹어도 엄청 좋아.
어, 올라가.
오.
어이, 잘해.
네,
오.
야, 저기 가보자, 새들이 뭐.
와, 저기 새들 많다, 채아야. 오빠, 얘가 체력 하나는 좋은 것 같은데.
자,
<laughs>
옳지. 옳지.
자기야.